하려는데 곰님 내려와서 못해.
못한다.
수다 떨렘 시간에 할 수 있는 한 테이블
아, 이거 너무 멍석 깔아주니까 못하겠는데. <laughs>
왜요? 아니, 꿀잼 아닙니까?
그쵸? 모를 때. 그래서 제가 몰래 하는데.
그러니까 아, 나 모를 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찍는 거
어.
그러니까요.
알아버리니까.
누가 일 등
꿀잼인데?
네.
했습니까?
제가 칠십 점. 아, 칠십 점. 이게
제가 사십 점.
아, 이 등?
<laughs> 이 사십육 점?
이게 쿨 타임이 이십에서 삼십 분이라고 돼 있지만 이거 한
사십이 점. 사십이 점. 여기 육십이 점.
네.
십오 분이면 끝나는 것 같아요.
아하.
이 게임 제가 보기에 빨리 끝내면은 십오 분이 끝납니다. 한 명당 한 십오 초씩 하시면은.
예. 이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이 열, 열, 액션이 열두 번이라서
네. 네.
예.
그걸 big picture를 그리면 안 돼.
저 big picture 그리다가 이 노란색 하나가 점수 큰 줄 알았거든요.
아,
십 점?
네.
근데 저것만 하고 꼴찌했어요. 저거 포기했으면 점수 제가 보기에 아, 예.
그러니까 너무 크게 돌면 그 목적지를 달성 못합니다.
음,
맞아.
네.
음.
제가 아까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돌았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구렸어요.
생각보다 유쾌하고
아, 이거 비싼데?
응.
예.
재밌습니다.
근데 간단하고 괜찮죠?
음, 재밌어요.
그래요?
여기, 여기 놔둘까요?
상당히 괜찮은 게임이었어요.
파티 게임이군요.
맞아, 진짜 한 시간 걸린다고 한 줄 알았는데 저기서 이십 분 삼십 분 써있어 심지어.
네, 파티 파티 합니다. 엄청 간단했어요.
네, 사실 얼마 걸리는지 몰라서
<laughs>
한 판 해봤는데 그때 너무 괴로웠어 진짜.
아, 한 판 해보셨습니까?
그 진짜 저는 이게 지, 그때 이거 열두 번인지 몰랐어요, 액션이 시작할 때.
아, 계속 되는 줄
그래가지고
그래서 super big picture
알고.
나는 처음에 만들어버리면은 못하니까 좀
그리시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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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멀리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싣고
다 먹으려고.
그랬다고?
가서 먹고 이걸 다 했는데 한 반쯤 갔는데 끝났어.
게임 끝났어.
그러니까 이게 그 설명을 해줘야 될것 같아요. 시작할 때 열두 번 합니다.
근데 설명해줬다 그러더라고 그 사람이.
음,
나는 내가 못 들었으면 설명 안 한 거지.
음.
그죠, 맞죠? 맞는 말이죠, 맞는 말.
끝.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